씩씩씩씩씩 나는 소리가 딱딱하단 말이야. 딱딱한데 소리가 나다가 이제 열을 받으면 소리가 안 나는 거지.
시동 걸면은 이렇게 새 소리가 나요.
어, 그렇게 씩씩씩씩씩 나는 소리가 그 고무가 이제 오래되면 단단해지잖아. 그 얘가 또 벨트가 V 타입이 아니고 실벨트라 그 접촉하는 면적이 넓단 말이야. 많아.
어, 그쵸. 시동을 걸면은 소리가 나고 어느 정도 주행하다가는 안 난단 말이에요.
아, 그거를 왜냐면
있을까요?
엔진이 식어 있는지 안 식어 있는지는 뭘로 알 것 같아? 그거를 감지하는 센서가 냉각 수온 센서야. 그러면 냉각 수온 센서가 뭔 작용을 하냐면 이런 작용도 해. 팬을 돌려주고 그런 작용도 하지만, 아, 엔진이 식었으니까 회전수를 up 시켜야 되겠구나. 그럼 맨 처음에 시동 걸면 고무가 차잖아. 아까 소리가 나네.
음.
고무가 찬데 딱딱하단 말이야.
음.
딱딱한데 소리가 나다가 이제 열을 받으면 소리가 안 나는 거지.
아, 고무가 이제 조금 열을 받으니까 아, 부드러워진다.
그렇지, 그렇지. 부드러워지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소리가 안 나는 거고. 이봐, 이렇게 움직이는 거. 강한 스프링 힘으로서 이 벨트를 장력을 조절하는 이게 텐션이고, 아이들은 움직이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거는 그냥 고정 상태. 베어링 같은 것이 소리가 나면 열을 받아도 소리가 나거든. 텐션 베어링, 아이들 베어링, 발전기의 베어링, 에어컨의 베어링, 이렇게 베어링이 많단 말이야. 그 베어링들이 어떤 것이 나쁘면 열을 받아도 소리가 날 수 있어.
나,
관심을 갖는 거는 오감이야, 오감. 시각, 후각, 미각, 촉각, 청각을 가지고 오감을 이용해서 평소보다 이 소리가 이상하네 라고 하면 바로 하면 고장이 안 날 수도 있지만, 그걸 아마 괜찮겠지라고 하면 그게 진행되면 엔진이 많이 망가질 수 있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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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물어봐야지.
아, 아,
가까운 자기 정비소한테 가셔서 진단해보니 괜찮네, 이건 괜찮습니다 라고 했을 때는 괜찮지만, 그렇지 않고 아, 이거는 위험합니다 라고 하면 그래서 이걸 고쳐야 되겠네 안 고쳐야 되겠네 가 나오지.
음. 그러니까 오감을 활용을 해라.
그렇지. 오감을 해서 이 소리를 듣는다든지 냄새가 난다든지, 어, 이상하다, 어, 이거 평소에는 안 났던데, 그러면 괜찮겠지 운행하다가 다 망가져버려.
어, 냄새가 난다든지, 음, 어,
근데 초기에 했으면 간단한데 다 깨져버리거나 그러면 이제 돈이 엄청 들어가잖아.
음,
텐션 베어링을, 이게 텐션이야.
아,
이렇게 놓으면 이게, 이게 느슨해지잖아. 이때 벨, 벨트를 벗기면 되지.
예, 그렇죠. 예, 늘, 맞아요. 늘어나요.
아, 늘어났지?
예.
이 벨트를 벗겨.
아,
요게 보면 벨트의 크기가 있어. 육 피케이라는 건 요 고리 여섯 개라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공일공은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이공일공이라는 거야. 이거 뭐, 이거 금이 같잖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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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금이 같지. 얘는 안 그런데. 얘 봐. 크랑크 키, 씨피가 크랑크 풀리. 여기 auto tensioner. Auto tension을 걸고 이렇게 에어컨 콤프레셔를 걸고 아이들을 걸고 어, 파워 펌프를 걸고 그러는 거지. 벨트 하나 가지고 발전기, 에어컨 콤프레셔를 걸어야 된다. 워터 펌프를 걸어야 된다. 요거를 걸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를 걸다 보니까 거기에 지나가는데 꺾어지는 부분에 넣는 것이 아이들 베어링. 벨트의 장력을 조절하는 게 텐션 베어링. 그러니까 아까 텐션 베어링이 크랑크 풀리 다음에 있는 게 텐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걸면 돼.
사장님, 그러면 한번 시동 켜갖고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한번 시동 걸어볼까요? 소리가 좋, 좋죠. 지금 이 우웅하는 소리는 엔진이 식어 있기 때문에 어, 냉각 수온 센서 영향을 받은 이씨유가 회전수를 올리고 있는 상태예요.
평소에 나던 쇳소리는 안 나는 것 같긴 해요.
어, 그 쇳소리가 이제 고무가 이제 몰랑몰랑한 새 거니까 고무 소리가 안 나겠지. 우선 소리가 짹짹짹짹 아침에 시동 걸으면 하면 벨트가 경화됐구나. 감겨있는 방향을 이제 예를 들어서 에어컨, 발전기, 아이들 베어링, 텐션 베어링, 뭐 워터 펌프 아니면 파워 펌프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잘 그려서 하시면 됩니다.